1절 4절 읽겠습니다. 우리 중에 이루어진 사실에 대하여 처음부터 목격자와 말씀에 일꾼된 자들이 전하여 준 그대로 내벽을 저술하려고 붓을 든 사람이 많은지라. 그 모든 일을 근원부터 자세히 미루어 살핀 나도 데오빌로 각하에게 차례대로 써 보내는 것이 좋은 줄 알았노니 이는 각하가 알고 있는 바를 더 확실하게 하려 함이로다. 아멘. 예, 하나 꺼봐요. 예. 예. 아, 되네요. 예, 예. 예, 나와요. 예. 네, 오늘 또 우리 하나님의 크신 은혜와 평강이 우리 모두에게 함께 하시기를 바랍니다. 성경의 권위를 우리가 어디에 두는가에 따라서 이 말씀을 대하는 태도가 달라지게 됩니다. 성경은 어떤 사람이 상상해서 쓰게 된 문학 작품이 아닙니다. 그리고 산에 들어가서 이 오랫동안 이 생각 끝에 돌을 터득해서 써놓은 것도 아닙니다. 그리고 어떤 법칙을 발견해서 기록한 과학적 서적도 아니고 공부를 많이 한 사람들이 이 사람 저 사람 연구 자료를 종합해 가지고 자기 것으로 만들어낸 논문집도 아닙니다. 성경은 하나님의 계시의 말씀, 하나님의 계시의 말씀을 받은 신실한 종들에 의해서 기록된 말씀이기 때문에 우리는 이 성경을 하나님의 말씀이라는 그러한 이 권위를 두고 받아들이게 되는 것입니다. 오늘 읽은 이 누가복음은 누가가 썼어요. 누가복음을 누가 썼어요? 누가가 썼는데 누가는 사도 바울의 동역자입니다. 바울과 같이 복음을 전하는 일에 동역하고 수종드는 그러한 일꾼이었습니다.
바울을 따라다니면서 바울을 통해 전해 들은 말씀들과 현장에서 보고 들은 바들을 기록을 했어요. 그런데 기록을 했는데 여기에 보면 이 성경을 기록하기 위해서 붓을 들고 글을 쓰려고 한 사람들이 많이 있었다라고 얘기합니다. 그런데 그러한 것들이 다 써졌는지도 모르겠고요. 그러한 많은 글들이 성경으로 채택된 게 아니고 이 누가가 쓴 누가복음 사도행전이 성경으로 채택이 되었다 하는 말씀. 그 부분을 우리가 왜 그렇게 채택이 돼서 하나님의 말씀의 권위를 인정하고 우리가 받아들여야 되는가라는 부분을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 성경을 기록할 때에 전통을 쭉 살펴가지고 기록한 것도 아니에요. 네. 어떤 자료들만 모아가지고 쓴 것도 아니에요. 그리고 현장에 있는 실제적 사실만을 가지고도 쓴 게 아닙니다. 물론 현장의 실제적 사실, 그 진실성을 가지고 그 사실 현장에 있는 팩트냐 아니냐 이걸 가지고 써야 되는 거죠. 그런데 그 실제 현장에 있었던 나타난 사실 자체만 가지고 기록한 것이 성경이 아니라는 얘기입니다. 그것을 포함하고 있지만, 성경은 성령의 계시와 성령의 감동과 성령의 깨달음 속에서 그 시대에 있었던 역사 속에 일어난 분명한 실제의 사건들을 가지고 하나님의 뜻을 따라 하나님의 이루시고자 하시는 그 목적을 따라서 성경에 쭉 일관된 통일성을 가지고 그리고 인간을 구원하고자 하는 이 복음적 주제를 가지고 그리고 예수님을 따라다니면서 현장에 있었던 목격자들 그리고 현장에서 실제적으로 사역에 참가한 그런 제자들, 네. 그리고 그들을 통해 역사했던 경험들, 이런 것들을 가지고 기록을 하는데 이것만 가지고 안 되는 겁니다.
왜 그러냐면 그 당시에 현장에 있었던 목격자들이 붓을 들고 쓰려고 하는 사람이 많았지만 그게 성경이 되지 않았어요. 제자들조차도 몰랐습니다. 현장에 같이 목격자요, 현장에 같이 제자 그룹으로 선택이 돼가지고 사역에 참가했으면서 실제 경험을 했으면서도 몰랐어요. 몰랐습니다. 그러니 조상적부터 하나님 백성으로 택함받고 성경을 읽고 배우고 공부한 그 시대의 유대인들, 바리새인, 서기관들, 제사장들로 대별된 이런 이 유대 사회를 유지하고 유대 사회를 지도하고 영적으로 경건하게 리드를 하고 있는 이들마저도 예수님의 사역에 대해서 몰랐습니다. 그래서 대적하게 된 거죠. 심지어 제자들, 따라다니는 제자들도 몰랐습니다. 그러면 언제 알게 됐느냐? 이게 굉장히 중요합니다. 성령께서 역사하셔서 성령이 깨우쳐 주시는 그때부터 이것을 알 수 있게 되었다는 얘기입니다. 그래서 고린도전서 2장 13절을 보게 되면 거기에 이런 말씀이 있습니다. 우리가 성경을 기록한 게 사람의 지혜로 한 것이 아니에요. 이 땅에 있는 사람들의 지혜로 기록한 게 아니라는 얘기입니다. 그리고 이 고린도전서, 갈라디아서 1장 11절 12절을 보게 되면 거기에도 사람의 소문을 듣고 기록한 것도 아니요, 배워서 기록한 것도 아니요, 조상적부터 내려온 전승을 따라 기록한 것도 아니요 라고 말씀합니다. 세상 사람들의 이런저런 지혜와 세상 사람들의 어떤 개입을 배제한 그런 하나님의 초월의 인도를 받아 성경을 기록하게 되었다. 그래서 어떻게 그걸 가능하게 됐냐? 사람의 지혜가 아닌 성령의 역사로, 성령의 지혜로, 이 땅의 사람들의 지혜가 아닌 하늘의 하나님의 계시와 해석과 하나님이 베풀어 주시는 지혜로 이 당시에 목격했던 목격자들의 증언을 가지고 거기에 실제 참가했던 경험자, 제자들의 그 말씀들을 가지고 성령의 깨우치심과 인도하심 속에서 하나님의 그 구원의 계획이 영광이 손상되지 않는 범주 안에서 이 말씀을 기록하게 되었다.
그래서 사도 바울이 갈라디아서 1장 8절에 이렇게 말씀합니다. 우리가 전한 복음에 다른 복음을 전하면 저주를 받을지어다. 혹 하늘에서 내려온 천사라 할지라도. 우리가 전한 이 복음, 성령의 계시로 역사적 증인으로 현장에 참여했던 자들을, 그리고 목격자들, 경험자들의 이러한 모든 것과 함께 성령의 역사 속에 기록된 이 복음, 이 복음의 말씀 외에 다른 것을 전하면 하늘에서 설령 내려온 천사랄지라도 저주를 받을지어다. 저주는 하나님의 심판을 얘기하는 무서운 말씀입니다. 예. 그래서 이 성경이 하나님의 말씀으로 권위 있게 채택이 되게 된 것은 이와 같이 목격 사실 자체만 갖고 기록한 게 아니고 그걸 가지고 성령이 깨우치심과 역사하심 속에서 기록했다라는 얘기입니다. 여러분, 지금 이스라엘 팔레스틴 가자 지구의 병원에 누군가 폭격을 해서 사람들이 병원에 한 500여 명이 죽었다라는 보도가 계속 나고 있죠. 그런데 이것을 하마스 쪽에서는 이스라엘이 공격했다라고 얘기합니다. 이스라엘 쪽에서는 우리는 그런 사람들이 아니다. 병원에 있는 사람들을 공격해 죽이는 그런 사람이 아니고 하마스 쪽에서 이걸 공격해가지고 우리한테 뒤집어 씌우고 있다. 지금 우리는 전 세계에 보도되고 있는 사실이 병원을 누가 공격했다라는 사실이에요. 그렇죠? 이거 실제 사실이에요. 그런데 이걸 두고 이스라엘 쪽에서는 하마스가 공격했다. 하마스 쪽에서는 이스라엘이 공격했다. 이렇게 누가 한지를 모르게 만들고 있는 거예요. 성경을 많은 사람들이 기록을 했을지라도 성령이 역사에서 하나님의 계시, 하나님의 목적, 하나님의 뜻하신 바를 바르게 이 증거를 하게 될 때에 하나님의 말씀이 되는 거지, 사람이 목격자가 내가 그때 목격해서 이렇더라, 또 옆짝의 증언자가 내가 보니 이렇더라, 이렇게 하면은 이게 또 달라지게 되는 겁니다. 우리는 이 땅에 일어나고 있는 사실도 실제적 사실인데 보는 입장 그리고 서 있는 그런 어떤 진영에 따라 달라지는 겁니다.
네, 달리 해석하게 돼요. 그런데 이 성경은 성령 하나님께서 개입하셔서 진술할 수 있는 진술자, 기록자들을 감동을 해가지고 하나님의 뜻에 의해 하나님의 구원의 그 일을 이루는 일에 부합한 내용들을 가지고 죄에 오염되지 않도록 간섭하시고 개입하시고 감동을 주어서 이 말씀을 기록하셨다. 그래서 성경은 역사적 진실성이 있어야 되고 사도적 권위가 있어야 되고 그리고 통일성이 있어야 되고 그러면서 성령의 증거가 있어야 된다 하는 얘기입니다. 네. 그렇게 해서 이 말씀을 읽을 때에 이 성령이 기록한 성령께서 감동을 주심으로 말미암아서 이 말씀을 듣고 있게 되면 믿음이 생겨나게 됩니다. 그리고 보이지 않는 세계가 하나님의 세계가 보여지게 됩니다. 그래서 세상 철학, 과학, 어떤 전문 지식은 보지 못해 깨닫지도 못하는 하나님의 세계를 우리는 말씀을 통해서 보고 거기에 계시는 하나님의 존재를 믿으며 하나님이 제시한 구원의 길이 예수라는 사실을 알고 이 예수를 믿고 예수를 붙들고 예수님 백성이 돼서 예수님을 따라 살아가는 신자가 되게 되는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 이렇게 이런 것들을 진리 가운데 이런 진리를 듣고 알고 믿어 진리의 하나님의 인도를 받는 진리를 따라가는 하나님의 백성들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그런데 여기 1장에 나오는 데오빌로라는 사람이 있어요. 데오빌로라는 사람이 누군지는 모르지만 그 당시에 데오빌로 각하라는 칭호를 쓰는 것을 보면 어떤 이 통치자로서 고위직에 있는 사람이라고 볼 수 있어요. 예, 일반 사람이 아니고 사업하는 사람도 아닌 알려져 있는 정치적 고위 신분을 가진 존재, 각하로 호칭되는 통치자급에 해당되는 자였다라고 볼 수 있습니다. 이런 사람이 복음을 전해 들었어요. 복음을 전해 들었는데 여러분 한 번, 두 번 듣는 것으로 복음이 해결되는 것이 아닙니다. 예. 듣고 또 듣고 또 듣고 보고 또 보고 또 읽으면서 성령의 감동과 계시 속에 이 말씀을 통해 진리의 세계 속에 내가 들어가서 그 진리의 확실성 위에 나를 세울 수 있도록 해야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누가가 복음을 바울을 통해 전해 들은, 누가 바울 일행을 통해 전해 들은 이 데오빌로라는 사람이 복음을 받게 되고 믿음을 갖게 된 사람인데 그러나 아직도 부족하다는 얘기죠. 그래서 복음의 진리의 확실성 위에 설 수 있도록, 그래서 흔들리지 않는 신자로 살아갈 수 있도록 하기 위해서 처음부터 시작해서 예수의 생애 처음부터 근원부터 시작해서 예수의 활동, 예수의 죽으심과 부활, 승천, 그리고 다시 오시는 이러한 모든 것들에 대한 내용을 다시 정리를 하고 쭉 기록을 해서 그가 신자로서 신앙의 분명한 토대를 가지고 살아갈 수 있도록 하기 위한 목적으로 이 말씀을 쓰고 있다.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 진리의 말씀, 성경 말씀을 안다 할지라도 이곳에 오셔서 계속 읽고 듣고 또 받아들이고 묵상하시기를 바랍니다. 그럴 때에 성경을 기록한 성령께서 우리 안에 진리의 말씀을 불 밝혀 켜주심으로 이 말씀이 이해되고 말씀의 깊은 진리가 깨달아지고 그리고 믿어지고 확신 속에 거하게 할 수 있게 될 줄로 믿습니다. 확신 속에 거함으로 이 세파 얼마나 이 세상이 우리 여기 지하철 여기 뚫고 가는 것도 얼마나 길고 크게 폭발 이 소리가 들려요. 예? 시끄럽잖아요. 전에는요 발포할 때 입구에서만 발포하니까 팡 하고 끝났어. 지금은 깊이 파들어갔잖아요. 저 속에서 터뜨려요 폭탄을. 그래서 이 폭탄이 폭발하는 이 폭발음이 이 뚫어놓은 터널을 통해 길게 쭉 나오니까 이게 제가 갈수록 조사를 생각을 해보니까 길어요. 한참 길게 이 폭발음이 나오고 있어. 여러분 지금 전쟁터 위에 있습니다. <laughs> 이 지하세계 지금 우리를 죽이는 것은 아닌데 지금 이 지하세계를 폭발하고 있는 이 폭발이 날마다 계속돼. 날마다. 날마다 계속되는 속에 태연히 앉아 예배드리는 여러분들은 도대체 누구요? <laughs> 여러분 이스라엘 지금 가자 지구 그곳은요 하루하루가 지금 아주 불안합니다. 예. 거기는 언제 뭐가 터질지를 몰라. 그런데 우리는 터지고 있는 현장 위에서도 웃으며 앉아 예배드리고 밥을 먹을 수 있으니 놀라운 하나님의 평강이 이곳에 임한 줄로 믿습니다. 이런 은혜를 주신 하나님께 감사하시길 바랍니다. 예배 드릴 수 있죠. 그리고 폭발은 일어나도 해치지는 않죠. 그리고 여기에 밥도 주죠. 좀 있으면 옷도 주죠. 또 절기마다 떡도 주죠. 아유, 할렐루야. 우리 다 하나님께 감사의 영광의 박수 한번 돌리겠습니다. 할렐루야, 감사합니다.
네. 그런데 무엇보다 여러분, 이런저런 것들은 전부 고물 위에 떡고물에 불과한, 진짜 떡은 생명의 떡으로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시는 예수입니다. 성경을 통해 날마다 떡을 버무려 주시는 예수를 먹고 우리의 속 생명이 살고 우리의 생명이 힘을 얻고 자라나서 하나님의 영광을 드러낼 수 있는 성도들로 우뚝우뚝 서시기를 바랍니다. 그래서 주님이 오시는 날까지 이 성경 말씀이 진리의 말씀, 이 말씀은 살아있는 말씀, 이 말씀은 성령의 감동으로 기록된 숨이 하나님의 숨결이 들어가 있는 말씀으로 알고 믿고 받으며 이 말씀을 이웃들에게 전하며 흘러보내며, 그래서 내가 전하는 말을 통해 이웃들이 예수를 믿고 이 생명의 떡을 먹고 생명에 참여할 수 있도록 인도하는 이런 삶을 살다가 주님이 폭탄 터뜨리는 그때 주님의 품에 들어가는 우리 모두 되시기 바랍니다. 기도하겠습니다.